근육은 푸는게 더 중요한거 아시죠? 폼롤러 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멜로 초승달 돌기 지압 시원한 마사지 폼롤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지압이 가능하고 하드한 에바폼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돌기가 있어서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어주고 마사지 효과도 뛰어나답니다. 고강도 PVC 뼈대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에바 소재로 탄력이 있어 사용감이 정말 좋아요. 물세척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길이는 45cm로 적당하고 돌기의 높이와 간격도 사용하기에 편리하답니다. 목, 등, 다리 등 온몸을 마사지할 수 있어요. 로멜로 초승달 돌기 지압 시원한 마사지 폼롤러로 피로를 풀고 근육을 효과적으로 관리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핏 에바 폼롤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폼롤러는 소프트한 경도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섬세한 구성이에요. 지름은 15cm이고 길이는 60cm로 원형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또한 인디핑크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폼롤러를 사용하면 근육을 풀어주고 스트레칭을 할 수 있어요. 특히 이 제품은 부드러운 감촉으로 사용하기 편하고 길이가 길어서 다양한 부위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오염에 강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용하기에도 편리해요. 현재까지 단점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폼롤러를 통해 근육을 풀어주고 부상을 예방하는 운동을 즐기고 싶다면 비핏 에바 폼롤러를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라택 EPP 폼롤러 원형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지름 15cm, 길이 90cm로 원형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지압이 가능하고 미디엄한 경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 폼롤러는 국내산으로 내구성이 우수하고 고밀도의 EPP 소재로 깊은 자극을 준답니다. Non-slip dot로 안정적인 운동을 도와주고 QR코드로 운동법 영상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근육을 풀어주는데 효과적이고 만족도가 높다는 평이 많아요. 특히 홈트레이닝이나 스트레칭에 활용하기 좋다고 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트라택 EPP 폼롤러 원형, 한번 사용하면 중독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